천구백구십일 년 충북 제천에 사는 칠순의 할머니가 삭바느질 등 온갖 고생을 해가면서 어렵게 모은 전재산인 십삼억 상당의 땅을 도서관 용지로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 도서관은 제천시에서 예산 팔억 원을 더 보태 제천여성도서관을 설립했지만 이 도서관을 두고 성차별이라는 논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논쟁을 벌이는 쟁점은 제천여성도서관의 설립 목적은 김할머니가 기부를 하면서 여성으로 살면서 느꼈던 교육 기회의 차별을 해소해달라 라고 하며 기부를 해서 여성도서관이 설립되었다고 주장하는 쪽과 이와 반대로 김할머니가 이 지역 학생이 이만 오천여 명이나 되고 있으나 이들이 이용하는 도서관은 고작 문화회관뿐이고 이마저 너무 비좁아 안타깝게 생각해 기부를 했다는 과거 케이비에스 보도처럼 여성을 위해 기부를 한 게 아니다라고 논쟁 중입니다. 이 뜨거운 논쟁은 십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이십 대의 한 남성은 이천십일 년 이 여성 전용 도서관을 겨냥해 공공도서관이 여성 전용으로 운영되는 것은 성차별이라며 인권위에 진정을 낸 바 있습니다. 인권위는 이듬해 진정인 주장을 받아들여 남성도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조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도서관 측은 일 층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북카페로 단장하는 등 시설을 일부 개선했지만 인권위는 도서관이 권고를 수용한 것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십 년 후인 이천이십일 년에도 비슷한 진정이 제기되자 제천시는 여성 전용 도서관 운영은 기증자 의사를 따르는 것으로 남녀차별 문제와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에 제천여성도서관 측은 인권위의 두 번째 권고를 일부 받아들여 지난 일 일부터 남성도 도서 대출 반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다고 인권위에 회신했습니다. 도서관 관계자는 전에도 남성 이용자가 필요한 책이 있어 방문하면 막지는 않았다면서 이번 조치로 남녀 모두에게 도서관의 기본적인 대출 반납 서비스 이용을 공식 허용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성들도 도서관 이용을 허용하자 한 여성이 국민청원에 자신이 모든 여성을 대표한다고 밝히며 제천여성도서관 남성 도서대출 서비스 중단 등을 요구했습니다. 청원인은 여성도서관은 삭바느질로 모은 재산을 기부한 고 김학임 할머니의 유지에 따라 건립한 것이라며 제천시는 할머니의 유족에게 사과하고 기부금 십일억 원을 돌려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도서관에서조차 범죄에 노출되는 여성들은 어느 도서관 하나 편히 이용할 수 없었는데 제천여성도서관은 이를 해소할 수 있는 공간이었다며 여성의 안전한 공간을 남성 차별이라는 이유로 지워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김할머니는 사십팔 년 동안 경찰관이던 남편 권 씨의 박봉으로 생활을 꾸려나가기가 어렵자 삭바느질은 물론 돼지도 기르고 양말 공장도 다니는 등 억척스럽게 살며 돈을 모아 이 땅을 마련해 기부했습니다. 김할머니가 평생 소원이었던 도서관 설립의 목적은 남녀의 성차별 싸움이 아닌 미래를 짊어지고 갈 젊은이들이 책을 읽고 사색할 터전을 마련해줬다는 걸 잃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